안녕하세요. 기장땅부자입니다. 오늘은 기장군 철마면 고촌리의 시세 절반 가격 농장을 소개합니다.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농장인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시는 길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 고촌역에서 사등마을로 오시면 오늘 소개할 농장이 있습니다. 사등마을에서 오면 만나는 진입도로입니다. 여기가 오늘 소개할 농장인데요. 잠시 하늘에서 농장의 모양을 살펴봅니다. 지금 농장의 모양이 그려지고 있는데요. 영상을 보면서 농장의 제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농장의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개발제한구역이고요. 지목은 전, 면적은 이천사백삼십삼 제곱미터, 칠백삼십육 평입니다. 농장의 매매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평당 육십이만 오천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제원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지상에서 촬영을 이어갑니다. 여기가 농장 초입인 북서쪽 끝자리입니다. 농장 입구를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수도가 보이네요. 창고 비슷하게 쓰고 있는 농막입니다. 그 옆에는 간이 창고도 두 동 보이네요. 제가 농장의 남서쪽 가장자리를 보면서 걸어갑니다. 이 농장은 반송과 가까워서 접근성이 좋죠. 사등마을과도 가깝고요. 농장과 가까운 반여동, 반송동, 석대동 일원에 약 백구십일만 제곱미터, 약 오십팔만 평 규모의 센터 미지구 도시첨단산업단지를 추진 중이죠. 토지환경영향평가를 거쳐서 실질적인 절차인 토지 보상에 착수했습니다.
본격적인 토지 보상이 이루어지면 대토 세력도 제법 있겠죠. 여기가 농장의 남동쪽 끝자리입니다. 이제 농장의 북동쪽을 보면서 걸어가는데요. 철마면은 고촌리와 안평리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상수도 보호구역입니다. 그 상수도 보호구역인 지역도 도로가 있으면 평당 백이십만 원 정도는 기본입니다. 정말 시세의 절반 가격에 나온 농장입니다. 여기가 농장의 북동쪽 끝자리입니다. 이렇게 농장을 다 둘러보았습니다. 관리가 좀 더 잘 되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네요. 그래도 절반 가격에 주변에 대형 개발호재가 있는 농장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